바로 저희는 두리엘까지 갈게요. 와, 메뚜기 때도 그냥 잘 잡죠? <laughs> 예, 메뚜기 때 물리 면역인데 물리 데미지가 없어가지고 그냥 무시해버립니다. 원래 서약바바면은 몹들을 되게 좀 한 땀 한 땀 잡아야 돼가지고 그거 싫어서 제가 그냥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본 건데, 균열로. 확실히 이게 내가 물리 데미지로 흡혈이 없다 보니까 포션을 많이 먹긴 해야 돼요. 확실히 잘하긴 하네요. 아이, 뭘 서포바바입니까? 지금 제가 그래도 메인 딜링은 다 하고 있어요. 물리 데미지를 우리 용병이 담당을 하는 거지 지금 딜의 한 팔십칠 퍼센트 정도는 제가 넣고 있습니다.
아, 진짜 사장님 이렇게 일 못해. 어떡해.
이건 무슨 바바냐고요? 균열이라는 룬워드를 통해서 얼음보주와 토네이도를 쓰고요. 균열에 붙어있는 매직 데미지도 주고요. 횃불에 붙어있는 화염폭풍을 날리고요. 그 다음에 용병의 역병에 있는 포이즌 노바도 쓰는 오원소 바바라고 하는 애들아 굉장히 화려하긴 하죠. 제 오원소 아시는구나. <laughs> 밀라 요보비치 아시는구나. 레지던트 이블 보고서 와 진짜 멋있다라고. 어, 화려하지 않습니까? 이 토네이도 나가는 거 보세요. 엘리드로도 토네이도 이렇게 못 씀. 챔봉은 지금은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명중률이 너무 높아가지고, 그죠? 그쵸. 근데 저는 솔직히 디아투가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좀 지속적으로 패치를 해주잖아요. 근데 이렇게 지속적으로 패치를 해주면서 뭔가 뭘 팔았으면 좋겠어요. 어? 어? 아, 말 안 걸었구나. 어? 아, 나 뭐하냐. 아케인 생초리 가야지. 나 벌써 내가 듀리엘 잡은 줄 알았네.
안녕하세요.
지속가능한 발전.
이건 내 장지.
음, 아파서 그래, 아파서. 자, 잡아봅시다잉. 얼마나 잘 잡을지 듀리엘은. 번개보다는 내성몬만 없으면 세긴 센데. 네. 오케이, 이렇게 잡고 정수는 먹어놔야 돼요. 저긴 또 번개 내성이 많죠. 제가 쓰는 스킬은 번개 데미지 빼고 다 들어있어서 아마 다 잘 잡을 겁니다. 아, 이거 바-, 빨리 감기 아닙니다. 빨리 감기 아니고요. 핵 쓰는 거 아닙니다. 본 서버예요. 네, 절대 핵 쓰는 거 아닙니다. 저는 그런 핵이나 매크로나 불법 프로그램 쓰지 않아요. 그런 거 극혐하는 사람입니다. 진짜 매크로 뭐 봇 같은 거 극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하는 거야 드디어 이거. 검은 사막이요? 아, 검은 사막도 오랜만에 들어본다. 요거는 저쪽 끝에 있어요. 여기서 점프 넘어가시고요. 점프로 들어가면은 있죠, 엔드구. 자, 롤에 걸렸으면 또 열심히 때려주세요. 롤에가 달달합니다, 생각보다. 여기 점프 돼요. 감사합니다. 음, 마지막 수호는 사실 좀 버프를 해야 되지 않나. 들어가는 룬에 비해서 성능이 딸리죠. 이거 잡을 수 있나 이거? 내가 다 받아줄게. 내가 다 받아줄게. 아이고, 잠깐만.
나이스인가? 어, 도리깨 나왔고요. 킹바바의 성지. 나 균열바바도 성지가 될 수 있다. 광분바바의 성지.
아, 진짜 사장님.
그래도 저 남자답게 도망가지 않았어요. 저 못 간 거 아니에요. 원래 포탈 열어놓고 하면 다 잡을 수 있는데 남자의 자존심이 있잖아요. 스킵하는 데예요.
뭐였지? 뭐였지?
로
뭐였지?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
버프만 거시고 그냥 이렇게 달려가시는 겁니다. 공허의 사원은 사냥하는 맵이 아니에요. 여기서 사냥하면 안 됩니다. 남자의 자존심이 있잖아요. 쫀 게 아니라 전략적 후퇴. 전략적으로 봤을 때 밀린다면은 도망갈 줄도 알아야 돼요. 우리 장군님들께서 그렇게 항상 하셔왔는데 그런 걸 쫄이라고 하면은 저는 뭐 할 말이 없네요. 너무 강력하지 않습니까? 와, 진짜 너무 세다. 큰일이네요 이거. 뭐 많은 분들이 보고 이게 너무 세다고 따라하실 것 같은데 반하셔도 됩니다. 충분히 그럴만한 캐릭이. 버닝소울도 잘 잡아요. 제 광분바바는 버닝소울 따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엄청 잘 잡아요. 버닝소울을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 그냥 잡아주시면 돼요. 뭘 무서워합니까? 그죠? 다 잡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 어이씨, 세긴 세네. 우리 용병도 맞는 걸 좋아해요. 맞으면은 로레를 걸어주거든요. 최대한 우리 용병을 몹들한테 둘러싸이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이렇게 로레를 잘 걸거든요. 어, 뭐야, 이주알이네요. 이주알의 별명이 뭐다? 똥캐 판도끼다. 이주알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와, 똥캐 판도끼 이주알이 녹아내리는 거 보이시나요? 똥캐릭이 아니다. 헤파스토스도 녹여버립니다. 무섭지 않아요. 바바리안 둘이기 때문에 못 잡을 거 없습니다. 깔끔하게 잡아버렸죠? 물론 가자, 제발. 어어, 용병 죽으면 안 되죠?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여기서부터 진도가 느려질 것 같더라니. 넌 할 수 있어. 어, 잠깐만. 진짜 아프다, 이거. 어, 잠깐만. 너 한 입, 나 한 입. 가자! 오, 확실히 명중률 더 올라간 느낌 들죠? 와, 진짜 아프긴 하다. 이거 우리 용병 인챈트 꺼지면 안 돼가지고 <laughs> 야비하게 좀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것도 스킬이에요. 그죠? 어, 포탈 컨트롤입니다. 이런 거는. 남자의 자존심이 있잖아요. 어, 화염폭풍 너만 쓰냐? 나도 쓴다. 오케이. 와, 너무 잘 잡지 않아요? 아, 너무 잘 잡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이렇게 해서 디아블로까지 잡았고요. 저희는 이제 조상님들 패러 갑니다.
seventy-five years later.
자, 이때 우리 조상님들 패러 왔는데요.
저주가 너무 많은데? 됐어. 일로와. 너부터. 와, 너무 잘 잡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잘 잡는데? 야, 여러분 이 스킬 나가는 거 보이세요? 이것이 균열 광분.
어?
뭐야? 어? 뭐야? 왜 너가 더 빨리 잡냐? <laughs> 용병 세긴 세네. 알 잡으러 갑시다. 가자! 일로와 이 새끼야! 아, 일로와! 여기서 프렌지 채워주시고 일로 시켜! 어, 바알도 뭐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아빠 두 명이서 지금. <laughs> 야, 이거 썸네일 이걸로 하면 되겠다. 썸네일 나왔네요. 다 왔어요. 죽어버리렴. 막타. 오케이. 이렇게 해서 균열 광분 바바리안 졸업을 완료했습니다. 네, 물수저로 키웠는데 컨셉용으로 키웠는데 생각보다는 네, 졸업을 잘 했습니다. 어, 떴다. 한번 잡아볼까요? 우리 균열 바바로 한번 해봐. 준비됐어 용? 그럼 봐. 하자고. 해보자고. 우후. 할 수 있어. 쏠 수 있어. 이거 체력이 안 다는데 표?
Three thousand years later.
아, 여러분 제가 못 잡는 게 아니라니까. 안 잡는 거였다고. 아, 이거 뜨거워라. 빨리 상처 아까 터트려봐 임마. 좀만 더 힘을 내. 좀만 더 까봐 빨리. 그렇지. 아유, 뭐 오버디아는 여러분 이렇게 쉽게 잡아요. 음. 어? 어, 야 빨리 상처 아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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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빨리 상처 아까 터뜨려. 야 빨리. 용병아, 용병아, 상처 아까 터졌다. 빨리. 지금이야. 마무리해야 돼. 이 상태에서 마무리해야 돼 지금. 더 가면 힘들어. 그렇지. 좀 더 피를 까. 그렇지. 자, 한 번 한 틱 더. 오우 쉣. 좋아, 거의 다 왔어. 용병아 상처 아까 더 터트려야지. 용병아 상처 아까 조금만 더. 한 번만 더. 상처 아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 떴어요. 자, 무기는 균열입니다. 디바인 셉터에다 만든 이유는 디바인 셉터에 만들면 렙제가 오십삼 렙제예요. 카두세우스에다가 만들면은 렙제가 육십이 넘어가는데 빨리 착용하기 위함도 있고요. 어차피 균열 같은 경우에는 증댐이 붙어있지가 않아서 굳이 카두세우스를 착용해서 그렇게 데미지를 조금 높일 필요가 없습니다. 차이가 얼마 안 나서 디바인 셉터에다가 쌍으로 만들었고요. 자, 갑옷은 신화인데 결국 어제도 삼소캐 엘리트 갑발 못 먹어서 일단은 요거 지-, 입고 진행하고요. 다음에 뚜껑은 슬가에다가 십오 공도 주얼작했고 천사의 날 엔젤릭 세트로 명중력 올려줬고요. 다음에 레이븐링으로 빙결 방지, 안수를 착용한 이유는 제가 인챔봉을 먹었기 때문에 이제는 안수를 그냥 착용해서 공속과 화염저항을 챙겨줄 겁니다. 게임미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안정성을 올려줬어요. 그다음에 고어라이더 착용해서 강타랑 치타 같은 거 보스 잡을 때 이용하니까 챙겨줬고요. 그다음에 수압에다가는 영혼 두 개 껴가지고 함성 레벨 올려줄 겁니다. 그다음에 횃불이랑 애니참 꼈고요. 그다음에 모든 저항참이랑 매거의 달려참, 그다음에 야만 피참이랑 뭐 어뢰참 같은 거 좀 챙겨줬어요. 스탯 같은 경우에는 민첩은 지금 현재 만 육천까지 올라갔네요. 생각보다 횃불까지 끼니까 많이 올라갔는데 이백 가까이 찍어가지고 명중률 많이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힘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낄 만큼 나머지 올 활력에다가 주 스킬은 전투숙련에서 철퇴숙련 마스터 나머지 하나씩 찍고요. 전투 기술에서는 광분이랑 이중타격 마스터하고 현재 전투 지시를 찍어주고 있습니다. 용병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한쪽에다가는 페이즈작 역병입니다. 피격 시 십이 레벨 저항 감소를 발산을 해가지고 이런 저항을 깎아주기 때문에 좋고요. 선퀘스트 소드, 네, 머리 분쇄기를 업그레이드해서 소켓 뚫어서 샤에작을 해줬습니다. 요거를 꼈을 때 액토 용병 데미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착용을 해줬고요. 갑옷 같은 경우에는 두리엘 껍질을 통해서 빙결 방지를 챙겨줬는데 얘가 민첩이 낮기 때문에 민첩을 올리고자 소켓을 뚫어서 최상급 에메랄드작 해줬고요. 길리엄 뚜껑에다가도 최상급 에메랄드작을 해서 민첩을 올려줬습니다. 강타랑 치타가 붙어있어가지고 용병의 데미지를 조금 더 올려줘요.